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저번 주와 이제 연결되는 내용인데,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아픔 그리고 고통, 뭐 저저번 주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픔이랑 고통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거는 우리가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교회를 다니면서 당연히 아픔이 있어야 되고 당연히 고통이 있어야 되고 당연히 슬픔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알고는 있어도 우리가 사실은 고난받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렇죠? 저도 하나님 고난 주면 한 번만 싹 주면 싹 넘어질 것처럼 연약한 사람인데, 덩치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마음이 <laughs> 그렇게 연약한 사람인데, 여러분 이건 여담이긴 한데 제가 나름 살을 많이 빼고 왔습니다. 세움교회 설교한다고 해서 나름 살을 열심히 빼고 이제 순환 집사님이랑 이야기만 우리 헬스 이야기밖에 안 하고 나름 헬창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중인데, 우리 순환 집사님도 지금 헬창이 되어가고 있는, 실제로는 헬린이지만 헬창이 되어가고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중에 저희가 집사님 이런 말 하면 죄송합니다. 여튼 그렇게 연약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몸이 아무리 강하고 몸이 아무리 뚱뚱하고 몸이 아무리 덩치가 크더라도 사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참 연약한 존재죠. 그렇죠? 하나님이 훅 불면 하나님께서 넘어가 버릴 만큼 그렇게 연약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고난이 없어서 고난이 없이 하나님 살고 싶습니다라고 해도 하나님 고난 주시는 것 너무 당연한 거고, 하나님 슬픔 없이 살고 싶습니다라고 해도 하나님 그런 거 주셔요. 우리에게는 무조건 그런 거 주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고난이 없고 그런 것이 없으면 사실은 성도로서 성숙하기 힘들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걸 인정하면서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그것이 또 받아들이는 건 쉽지가 않아요. 인정은 하지만 가끔 그런 것이 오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나님 혹시 나를 버리셨나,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는 거죠. 오늘 호세아서를 보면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나라를 잃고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심판과 형벌에 대한 경고가 있는 거예요. 그들의 죄는 형벌과 진노가 아니면 다스릴 수 없을 만큼 진해진 거예요. 엄청 죄가 진해졌고 형벌이 진해진 겁니다. 이 심판, 이 포로됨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역사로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 과정은 언젠가는 지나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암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그들이 얼마나 여전히 사랑을 받고 있는 대상인지, 얼마나 패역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을 받고 있는 대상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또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징계를 받고 있는 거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정서로는 어렵습니다. 사랑하면, 그쵸? 사랑하면 다 주고 싶잖아요. 그쵸? 전부 다 주고 싶고 많은 것을 주고 싶고 모든 것을 주고 싶은 게 사랑인데, 그게 아니라 고난을 면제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징계와 고난을 너에게 더 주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와 고난을 주면서도 뭐라고 하시냐면 난 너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참 신기하죠. 그렇죠? 우리는 그냥 사랑하는 대상에 모든 걸 다 주고 싶지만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상태에 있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냐면 오늘 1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라고 1절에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데 어떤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십니까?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건포도 과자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건포도 과자는 엄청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가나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축복, 가나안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결과, 모든 축복의 결과물이 바로 이 건포도 과자라는 사실입니다. 광야를 방황할 때 이들이 경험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메마른 거에 뭐 아무것도 좋은 거 먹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그런데 이 건포도 얼마나 달달합니까? 단 것이란 것을 경험해 봤겠습니까? 아니죠. 지금은 설탕이 있고 꿀이 있고 뭐 많은 것들이 있어서 단 것이 많은데 이 당시에 모든 것에 여러분 빵 안에 건포도가 하나 들어있으면 얼마나 달달하고 맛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한 번씩 하루 견과 이런 거 먹을 때 안에 건포도 이런 거 딱 들어있으면 진짜 그게 꿀맛이잖아요. 그런 거와 같은 거예요. 이 건포도는 이 이스라엘의 모든 축복의 상징적인 의미로 건포도 과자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땀 흘려서 곡식을 이룬 이 곡식, 그 중에서도 이 건포도 얼마나 달달해요. 달달한 것이 없는 이 시대에 가장 달달한 음식이 건포도라는 거죠. 이것은 가나안이 주는 최고의 풍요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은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 그 엄청난 풍요와 안정이 점점 자신들의 생을 끌고 가는 거예요. 이 안정적인 삶이 자신들을 끌고 가는 거예요. 이 안정적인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그 땅에 감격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감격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안정과 풍요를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안전이 문제였던 거예요. 계속해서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풍요를 위해서 가나안 생활에 충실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나안 생활에 충실하라. 그리고 그 가나안의 방식을 철저하게 따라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주입해서 듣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지 더 좋은 건포도를 먹을 수 있고 더 좋은 곡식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가나안 생활에 굉장히 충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그 가나안 생활에 필요한 것이라면 바알을 섬기는 일도 맞이하지 않는 거죠. 마다하지 않는 거죠. 바알까지도 섬기는 거예요. 가나안을 따라가다 보니까 바알도 섬겨야 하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 농사를 지을 때마다 어떻게 해요? 바알에게 기도를 하죠. 바알에게 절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알은 다산의 신이에요. 풍요의 신이고 다산의 신인 거예요. 바알을 섬겨야지 풍성한 오곡백과를 준다라는 것을 들으니까 이제는 풍성한 오곡백과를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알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인데 여호와는 그냥 광야의 하나님, 그냥 우리가 믿는 신, 그냥 그런 신으로만 생각을 하고 가나안의 농사와 포도를 위해서는 여호와를 믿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알을 믿어야 한다라는 생각들을 차츰차츰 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바알을 섬겨야지 많은 곡식을, 많은 풍성한 곡식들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농사는 바알, 신앙은 여호와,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이 건포도와 이 과자들은 누가 준 것처럼 되어버립니까? 바알이 준 것처럼 되어버리죠. 바알이 줬다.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하는 자리로 내 마음이 변질되어 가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가나안의 풍요한 곡물들은 누가 줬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죠. 그렇죠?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 답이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주셨다 생각했는데 땀을 흘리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땅이 주는 비옥함 때문에 가나안의 삶의 형식으로 나의 생활의 패턴을 모두 바꾸고 삶을 바꾸기 시작하고 바알을 섬기더라도 가나안의 풍요를 절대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더 흘러가니까 또 다른 신들까지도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호세아의 아내 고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인 거예요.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 버리는 음행을 저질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마음이 중심에 뺏겨버린 이스라엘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중심이 예를 들어서 신랑에게, 신부에게서 뺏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그렇죠? 우리가 많은 드라마를 통해서 보고 있을 거예요. 다른 여자에게, 다른 남자에게 빼앗겨버리면 처음에는 어떻습니까? 참 좋죠, 그렇죠? 처음에는 뭐 집에서는 맨날 배만 불러 있는 남편만 보다가 밖에 딱 나가, 그 드라마에서 그렇죠. 밖에 나가면 또 잘 생긴 그런 외부인이 나타나가지고 막 꼬시기도 하고, 뭐 꼬시기 위해서 뭐 온갖 걸 좋은 걸 다 주잖아요. 뭐 머리핀도 주고 뭘 줍니까 그러면 도대체? 제가 연애를 못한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까? 머리핀 말고 뭘 줄 수 있습니까? 여튼 많은 것들을 주죠. 화려한 언변으로 상대를 유혹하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줍니다. 그러고 나서 결론은 어떻습니까? 그냥 다 끝나버리는 거죠. 파국이죠, 그렇죠? 요새 드라마는 너무 신기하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기도 하고, 맞죠? 살아있는 사람이 죽기도 하는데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 그러다가 다시 죽었는데 갑자기 수술해서 살아나고, 그쵸? 주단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계속해서 살아납니다. 신기하죠? 오늘 호세아의 아내 고멜, 오늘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이 어리석은 여인이 마음을 빼앗겨버렸어요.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리고는 실컷 불임을 당하고 나서 그리고 종으로 팔려버렸어요. 오늘 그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인 거예요. 가장 비참하고 처참한 자리로 떨어지는 것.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여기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유혹에 빠져서 따라갔는데 다 빼앗기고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는 상태에서 남에게 팔려서 노예 상태가 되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죠. 죄를 짓기 전에는 세상이 너무 많은 것을 약속했어요. 너무 좋은 것들을 약속하고 너무 많은 좋은 것들을 주려고 했는데 마음을 들여서 죄를 지어버리고 나면 어떻습니까? 또 더 죄를 짓게 되죠. 마음을 들여서 죄를 지으니까 더 빠져나올 수 없는 타락의 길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마음속 깊은 곳에 좌절이 밀려오는데도 사람들은 바닥을 칠 때까지 그 죄의 유혹을 떨치려고 하질 않아요. 그리고 가진 것을 전부 다 빼앗겨버리면, 내 모든 것이 다 털리고 나면 그제서야 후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런 노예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을 보고 뭐라고 하십니까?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노예 상태, 그런 다 쓰러져가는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을 보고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짜 도무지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어요. 주님의 마음을 이스라엘은 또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라고 해요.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고 고난과 징계 가운데서도 절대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싶어서 다시 고멜에게로 가라라고 호세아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고멜에게로 가라.
음녀가 된 그 여자를 다시 한번 품어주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똑같은 상황에 놓여있는 이 고멜, 참 신실한 남편을 만났는데, 참 바른 사람을 만났는데, 정말 신실한 주의 종을 만났는데 그 남편을 버리고 유혹에 넘어가서 집을 떠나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해줬지만 다 빼앗기고 종과 노예의 상태로 전락해버리고 참 처참하게 놓여져 있는 고멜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데리고 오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고멜에게 다시 절로 가라, 호세아에게 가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호세아에게 고멜을 데리고 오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돌아오면 받아주라가 아니라 그 망가진 삶의 자리까지 가서 데리고 와서 그를 사랑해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호세아에게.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죄인을 향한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의 죄인을 향한 사랑. 처참하게 실패한 자리에서, 정말 부끄러운 자리에서 이 땅을 살아오면서 우리에게 허락된 조그마한 것들까지도 상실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런 자리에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난 너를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징계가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고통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변함없는 자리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참 어떤 면에서 노예로 전락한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정말 잘 믿겨지지 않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 고멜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방신을 섬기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 보고 바알을 섬겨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포도 과자를 좋아하는 가운데서도 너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방신을 섬겨도 된다거나 건포도 과자를 위해서 하나님을 두 번째 자리에 둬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그렇게 살아도 무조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눈이 멀어 있는 사람을 데리고 오신다라는 말이 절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차마 눈 뜨고 보지 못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차마 눈 뜨고 보지 못하시고 미워하시고 충돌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란 거예요. 건포도떡을 좋아하는 것은 큰 아픔입니다. 주님을 아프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죄악인 거죠. 큰 아픔이고 고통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같은 죄인들을, 우리 같은 버러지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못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가 거슬리지 않아서가 아니라 택한 백성이니까 어떻게 살아도 내가 언젠간 널 데리고 올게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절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2절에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죄인인 고멜을 사랑하기 위해서 호세아가 하는 일은 값을 치르고 있는 거예요. 이 죄인인, 이 이제 종으로 전락한 이 고멜을 사기 위해서 호세아가 값을 치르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고멜의 값을 치러야 합니다. 고멜이 값을 치러야 합니다. 온갖 죄를 다 지은, 자기가 죄를 지었으니까 자기가 값을 치러야 되는데 호세아가 가서 값을 대신 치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 같은 죄인을, 우리 같은 죄인을 사랑하실 때 하나님은 그냥 사랑하시고 그냥 죄를 용서하시는 방법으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값을 치르는 거예요. 값을 치릅니다. 은 15개, 보리 한 호멜 반, 이렇게 하면 여러분, 보리 한 호멜 반은 이 당시 가격으로 한 은 15개 정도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은 30개 정도를 가지고 그 고멜을 다시 사오는 거예요. 레위기에 보면 이 은 30개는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소가 종을 받아버렸을 때, 그 내 소가 반석인의 집 종을 받아버렸을 때 이 종의 몸값으로 주는 것이 은 30개 정도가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종의 몸값이에요. 이 고멜은 종이 상처난 그 몸값밖에 되지 않는 그런 여인이었던 거예요. 겨우 그 정도 가격으로 고멜을 되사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죄는 고멜이 지었는데 값은 누가 치릅니까? 호세아가 치르죠. 다른 사람이 치르는 것이 아닙니다. 호세아가 치릅니다. 죄에 대한 모든 값을 호세아가 다 감당함으로 값을 치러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용서하실 때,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바라보실 때, 용서하실 때 똑같은 방법으로 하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방법이 아니죠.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들을 죄 있는 상태에서 용서하지 못하시는 거예요. 내 죄가 가득한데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값으로 사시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막는 유일한 장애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걷어내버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전부 다 아는 것처럼 누구를 보내시죠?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거예요. 사람들 가운데 아무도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는 이가 없을 때 우리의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그 유혹에 속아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 세상의 풍요와 건포도 과자를 좋아하는 그런 삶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이 땅에서 잘 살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죄인들을 위해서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살고 죽으심으로 온전한 값을 치르셨어요. 그리고 여러분과 저를 당신의 것으로 만드셨죠. 그것이 바로 오늘 고멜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은혜로 얻은 구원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너무 값비싼 값을 치렀어요. 우리는 진짜 아무 대가 없이 받았는데 하나님은 너무 비싼 값을 치렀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아들을 포기함으로 여러분과 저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고멜에 나타나는 거예요. 영원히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노예처럼 종처럼 지옥에 넘겨질 저와 여러분을 값을 치러주심으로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다른 것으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값을 치르고 하나님과 저희의 사이를 막아놓았던 죄를 뚫어버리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요청한 것 없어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바란 것 없어도 모든 것이 그분의 사랑 때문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세움교회 여러분들은 그런 사실을 믿으십니까? 오로지 그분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살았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